자, 삼백이 번이야. 루트 이가 무리수임을 이용하여 삼 플러스 루트 이가 무리수임을 귀류법을 이용하여 증명하래. 됐어? 자, 요거는 봐둬야 되는 게 뭐야? 루트 이라고 하는 게 무리수, 무리수임을 활용하라고, 맞지? 그럼 기존에 증명된 사실을 활용하는 걸 우리가 뭐라고 했어? 정리라고 했지. 얘를 정리로 활용해서 문제를 풀라는 거야. 맞지? 자, 그럼 뭐 삼 플러스 루트 이가 무리수임을 귀류법을 이용해서 보이라고 하니까 얘가 뭐 유리수라고 가정을 하는 거지. 그러면 앞에처럼 우리가 뭐 삼 플러스 루트 이를 다시 뭐 p분의 q로 두고 막 이렇게 전개하는 게 아니라, 아니라 우린 뭐 루트 이가 무리수인 걸 활용을 하라고. 그래서 뭐 삼 플러스 루트 이가 유리수라고 가정하면, 유리수라고 가정하는 거지. 가정하면 삼 플러스 루트 이, 뭐 이 역시도 유리수이니까, 유리수이니까 삼, 아, 맞지? 삼이지, 삼. 삼 역시도 유-, 유리수이니까 삼 플러스 루트 이 마이너스 삼 역시도 뭐 유리수가 되겠지. 왜? 유리수 빼기 유리수는 유리수거든. 맞지? 그럼 뭐 얘랑 얘랑 사라져서 루트 이가 되고, 루트 이가 뭐 유리수가 돼야 되는데 우리는 기존에 루트 이가 무리수라고 하는 정리를 알고 있지. 따라서 뭐 말이 안 돼. 따라서 뭐 결과적으로 얼마? 삼 플러스 루트 이라는 거 역시도 뭐 유리, 무리수가 된다고, 맞지? 무리수가 된다고. 됐나? 따라서 무리수임을 귀류법을 이용해서 보인 것이. 됐지? 끝.